아, 안녕하세요. 쿠마입니다. 일 렙부터 육십 렙까지 자동화해서 키우기 프로젝트 이 부입니다. 어, 오월 오일날 저녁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자동화를 시작해가지고 현재 육 일, 어, 열 시 조금 넘었어요. 잠깐 보시면 열 시 조금 넘었죠? 사냥을 한 스물두 시간 정도 했고요. 현재 레벨은 캐릭터들이 다 사십팔 렙을 찍었습니다. 사십팔 렙이고 경험치는 뭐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또 오늘은, 오늘은 뭐 특별히 더 할 건 없고 그냥 아덴 스킬 조금 구입할 거 좀 구입하고 어제 못 돌렸던 그리고 오늘 못 돌렸던 시련 던전을 자동으로 좀 돌릴 거고, 실련 던전 같은 경우 다른, 다른 자동화가 있으니까 돌릴 거고요. 그리고 요거 끝나면은 풀 패키지 이 번 시련 던전, 시련 던전이 포함된 걸로 자동화 시켜서 진행할 예정이에요. 어, 그리고 개밭을, 개밭에서 왜 사냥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텐데 어제 일부 영상에서도 설명을 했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개밭의 장점이 있어요. 위치상 우물처럼 좀 파인 곳이에요. 여기 지도를 보시면, 어, 지도를 보시면 요쪽 지역인데, 잠깐만요. 사냥 중인, 사냥 중인 캐릭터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요 위치인데 여기 에바 입구에서 이렇게 걸어 올라오는 자리거든요. 근데 여기가 이쪽은 막혀 있고 밑은 막혀 있고 이쪽은 길이 좁아요. 이쪽에서 이쪽으로 갈 일이 거의 없고요. 그럼 위쪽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이 몹들이 적으면 적은 것 같으면서도 많아요. 그래서 잡다 보면은 계속 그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사냥을 하거든요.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거울의 숲이랑 좀 연결되는, 되긴 하는데 제가 여기서 오랜 기간 키워봤는데 올라가는 일은 거의 한 백 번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합니다. 그중, 그중에 백 번에 한 번도 이 사냥터에 사람이 많을 경우, 사람이 많을 경우 캐릭터들이 평소보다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위로 올라가는 경우인데 그거 빼고는 거의 올라가질 않아요. 그리고 한 시간마다 반복해서 가기 때문에 더더욱 올라갈 일이 없습니다. 이게, 이 장점이 굉장히 크고요. 그리고 이 수준에서 각인 상자가 잘 나와요. 여기가 제일, 제일 잘 나오고, 각인 상자는 나중에 많이 모아가지고 한번 까면은 거기서 뭐 파템이 뭐 나올 확률이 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모으고요. 그리고 여기는 무기가 손상되는 몹이 없어요.
뭐 몹이 그 무기가 제 무기가 깨지는 무기가, 무기가 깨지면 근댐 떨어져 가지고 사냥 효율이 떨어지는데 여긴 그게 전혀 없고요. 어, 요거랑 좀 비슷한 그 하이네나 하이네 늪지대 이쪽을 생각하신 분들도 있는데 이쪽이죠. 여기는 거북이 때문에 안 돼요. 거북이 때문에 무기가 깨지고 그리고 성공몹도 있고 효과시키는 왕, 왕 눈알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조금 초반에 그런 부분에 조금 힘든 자리고, 그다음에 뭐 거울의 숲 이 위쪽이죠. 여기 거울의 숲을 생각하신 분들도 있는데 지금 이 수준에서는 여기가 굉장히 아파요. 버틴다고 해도 근댐이 낮아가지고 잘 안 죽고 그리고 독침 쏘는 애 때문에 아파가지고 이 사냥 효율이 굉장히 떨어집니다. 하지만 여기는 적당합니다. 견습 장비 차고도 바로 와서 사냥할 수 있을 정도니까 제가 견습 장비 차고 이런저런 저런 데 다 돌아다녀 봤는데 여기가 제일 좋더라고요. 뭐 다른 데 좋은 데 있으면 한번 댓글 좀 한번 남겨주세요. 어, 뭐 오늘은 뭐 특별히 더 설명할 건 없고 얘네 시련던전 돌리고 지금은 오십일 렙 이하니까 오십일 렙짜리 이만짜리 시련던전을 돌릴 거예요. 눌러 놓으면은 조금 보기 좋게 좀 배치 좀 살짝 바꿔볼게요.
음, 이렇게 끝났고, 뭐요? 끝났고 마법상인 가가지고 알맹은 지금 먹고요. 마법상인 가서 아덴 스킬을 하나 살 거예요. 뭐 하나 있으면은 방어가 그래도 올라가니까 후반에 좀 도움이 되고요. 이렇게 됐고, 얘는 패키지 이 번 마찬가지로 얘는 아 얘는 어제 스킬이 나왔군요. 팩에 다 나왔. 바로 어 어제 스킬팩에서 어 그래도 골고루 나왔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른 캐릭터들은 똑같이 한번 더 확인을 해볼게요. 오, 얘도 나왔군요. 하면 바로 보내버리고 얘도 한번 볼까요? 어, 나왔네. 얘도 없는 스킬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 번만 보고요. 배울 건 없고 바로 에바던전 자동으로 던지겠, 던질게요. 이게 눌러놓으면은 이제 정비 싹 다 하고 에바던전 가가지고 사냥하고 끝나면은 저 개박 가가지고 사냥하고 수련 던전도 자동으로 돌고 그럴 거예요.
먼저 시작한 캐릭은 들어왔고요. 아, 이렇게 다 들어왔고, 이거 한 캐릭 남았네요. 얘만 들어가는 거 보고 음, 얘까지 들어와가지고 이제 사냥 시작했고요. 이렇게 또 하루 또 자, 자동으로 이렇게 사냥 시켜 놓으면은 또 레벨업 쭉 하니까 내일 또 한번 또 영상 촬영해가지고 중간 보고 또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